자, 돼지 부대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돼지 부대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돼지 부대가 좀 뽑힐까? 돼지가 좀 뽑힐까? 돼지가 좀 뽑혀야 되는데, 돼지가 뽑힐까? 아, 아, 이거 메나가 아니라 이거는 엘바를 뽑았어야 되는데. 아, 어, 뭐야, 잠깐만. 근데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끝났니? 끝났네? 아, 뭐 이렇게 게임이 한 번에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끝나버리는. 왜, 왜 이겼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고인물이 되어가는 정느입니다. 자, 시즌이 끝났어요. 자, 지난 시즌 열심히 좀 푸시를 해봤는데 <laughs> 좀 올라갔다가 떨어져가지고 육천칠백으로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덱을 가져왔어요. 자, 이게 도대체 뭔 덱이냐 싶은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아, 이거 이러면서 좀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무려 지금 그랜드 도전 승률 일 위에 해당하는 일 위 덱이에요. 일 위 덱. 굉장히 강력한 덱이고, 또 제가 이걸 좀 써봤는데, 아, 재밌고, 일단 무덤 만나면 절대 안 져요. 무덤 덱 만나면 절대 안 지고, 골렘이나 이제 일자 덱 같은 거 만나도 굉장히 강력한 그런 덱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덱으로 레벨이 조금 낮기 때문에 도전해서 한번 이 덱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전 들어가기 전에 이 덱으로 했었던 게임 하나 리플레이 보고 갈게요. 상대방은 이제 분노 자파키고요. 저는 이제 이 메나 엘바 엄마녀 덱. 자, 이 덱이 두 배 이후에 특히 더 강력하기 때문에 이득충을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은 제가 좀 이득충을 못해가지고 일단 그냥 먼저 냈고요. 왼쪽에 이제 바통까지 굴려줬는데 상대방 뒷바퀴. 자, 이게 스파키 덱 상대로 이제 한방 싸움을 하면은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도박수로 오른쪽에 엘바를 찔러봤어요. 상대는 뭐 지상 유닛이나 이런 거로 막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패가 좀 꼬여가지고 상대 미니언 패거리로. 자, 날파리 엄마 마녀로 정리를 좀 해주고요. 이러면 또 이제 역공이 쏠쏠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이 자이언트랑 같이 오는데, 자, 일법으로 먼저 스파키 멈춰주고 자이언트 한두 대 맞아주면서 낚시꾼으로 킹타로 끌어주면은 수비가 너무나 깔끔하게 되죠. 사실 이거는 뭐 거의 여기서 게임이 좀 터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오른, 야, 오른쪽 체력 뭐냐? 오른쪽 체력 뭐 어느새 칠백이 되어 버렸죠. 자, 수비를 안 하면은 오른쪽 깨지는데 그냥 깨지게 냅두네요. 자, 정제소도 번개로 견제. 이거는 뭐 거의 카운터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자, 이러면은 뭐 거의 게임이 끝났지만, 예, 뭐 혹시 몰라요. 상대방이 이제 자파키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분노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아차 실수하면 질 수도 있거든요. 이 힘을 모아서 오는 싸움에는 아무래도 자파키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힘을 못 모으게 하려고 오른쪽에 엘바를 뽑은 모습이고요. 저 엘바 수비해야 되거든요. 안 하면 킹 다 깨져요. 자, 다크프린스 뽑고 미니페카로 이제 스파키 넣었지만 저렇게 이제 좀 약하게 오는 스파키는 메가나이트로 손쉽게 수비가 된다는 거. 아, 댕꿀이죠. 자, 저 낚시꾼은 굳이 안 뽑아도 됐는데 제가 저때 당시에 다크프린스 체력을 못 보고 그냥 아, 다크가 달려오는구나 이것만 보고서 낚시꾼을 뽑았었습니다. 자, 정제소 위치가 굉장히 특이한데 자이언트로 수비하니까 번개로 처리를 했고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이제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스파키. 자, 일단 엄마 마녀로 오른쪽 좀 깨주고, 힘싸움이 제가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오른쪽에 엘바 뽑으면서 코스트 분산을 좀 유도를 했습니다. 그러고서 다크프린스 먼저 좀 처리를 해주고요. 이렇게 되면 스파키가 혼자 오면은 일법으로 처리가 되죠. 자, 힐스로 일법 살려주고요. 요렇게 되면은 손쉽게 수비가 되는 모습이죠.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공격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엘바가 겁나 세고 또 수비도 나름 괜찮하거든요. 메나에 뭐 일법에 번개에. 자, 요 덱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이 덱이 두 배 이후에 강력하기 때문에 이득충을 해도 되고요. 뭐 먼저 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이득충이 좋은 것 같긴 해요. 이 엄마 마녀를 활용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두 배 전에. 잘 쓰면 대박인데 잘 쓰기가 어려워요. 자, 엄마 마녀 일단 내볼게요. 상대 일단은 얼법인데 요새 일자덱이랑 골렘덱이 진짜 많아요. 자, 이 엘바는 아직은 안 낼 거예요. 상대 덱을 모르니까. 그냥 바통 정도만 살짝 굴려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엘바가 나왔어. 엘바가 나왔으면은 엘바의 분노? 어, 엘바의 분노가 나왔어요. 자, 얼법인데 엘바의 분노면은 무슨 덱이냐? 이거는 일법 붙입시다. 메나 바보 되면 슬프잖아요. 아, 힐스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힐스 안 썼고, 아, 잠깐만. 힐, 어, 예, heal, heal, heal. 자, 일단 메나가 붙었어요. 일단 이번 교전에서 이득을 좀 굉장히 많이 받고요. 야, 체력 칠백오십이? 오백칠십? 이거는 좀, 좀 심하게 많이 때렸는데? 자, 이게 상대가 무슨 덱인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엄마 마녀로 응수를 할게요. 낚시꾼을 좀 아껴볼게요, 한번. 상대 혹시라도 뭐 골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Princess? 아, 무슨 덱인지 전혀 모르겠고. 아, 해골 군대도 나왔네요. 좋아요. 일단은 아, 아 이거 그냥 쓰는 게 낫겠다. 아, 살짝 고민하다가 지금 손해를 좀 봤는데 뭐 쓸까 말까 좀 고민하다가 살짝 좀 손해를 봤어요. 지금은 와, 엘바 겁나 세죠? 일단은 메나를 좀 늦게 왼쪽에 써가지고 코스트가 많이 빠져서 오른쪽 많이 맞았는데 어쨌거나 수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 크라운까지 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자, 수비를 좀 한번 해봅시다. 일단 요렇게 한번 하고요. 엄마 마녀로 요거 처리를 할게요. 자, 엘바. 엘바는 사실 번개를 써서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자, 요렇게 힐스까지 놔가지고 수비를 좀 한번 해볼게요. 메나. 아, 이거 살짝 좀 자잘한 실수들이 보이죠? 자, 일법으로 수비를 하고요. 엄마 마녀도 깔아볼게요. 자, 이러면은 뭔가 돼지를 뽑아낼 것 같은데? 자, 뭐 보시면은 굉장히 제가 실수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무난하게 지금 좀 게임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만큼 이제 되게 좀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게임 요렇게 마무리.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상대방 패를 확인 안 하고 엘바를 찌르면은 바로 게임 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 패 확인하기 전에는 엘바 꺼내는 거는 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상대방 로고를 뽑았어요. 아, 제가 지금 좀 반응이 늦어가지고 낚시꾼을 엄청 늦게 뽑았는데, 아, 잠깐만. 이게 내가 잘한 건지 모르겠다. 이게 왠지 실수한 것 같죠, 지금? 아, 이거 엄청난 실수. 여러분들은 이렇게 플레이 안 하시겠죠? 눈갱 장난 아니고요. 자, 상대의 소스가 페틀렘이 생각나는 소스입니다, 일단은. 자, 일단은 어떻게 뽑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엘바로 바로 처리를 좀 해줄게요. 해주고 낚시꾼으로 처리를 해줄게요. 이러면 왼쪽에 뭐 뽑아야 되거든요. 자, 힐스 찔러주고요. 상대 페틀렘이면은 이 힐스 자를 게 마땅치가 않거든요. 감전으로 힐스가 안 죽기 때문에, 자, 이득을 좀 봤는데 어, 내가 얻어맞은 게 더 크구나. 아, 이거 왼쪽에 아까 전에 그 뻘짓을 해가지고 많이 맞았습니다. 지금 잠깐 대기해볼게요. 안 내고 상대방 뭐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번개로 그냥 두 배 전에는 제가 막 이렇게 앞장서서 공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코스트 손해 보더라도 수비적으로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아, 이거 어떻게 막지? 일단 이렇게 뽑아보고 반대쪽에 뭐 도둑 이런 거 찌를 수도 있거든요. 자, 자 일단은 이렇게 좀 수비를 했고요. 페카인데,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어렵다. <laughs> 저 메나 뒤에 엘바 붙이기가 좀 애매하네. 낚시꾼 한번 뽑아보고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일법을 먼저 좀 잘라볼 수 없을까? 일법을 좀 먼저 잘라보고 엘바로 페카를 맞고, 이거 뭔가 손해를 엄청 많이 본 것 같지만 괜찮아요? 아, 이거 번개 쓰기도 좀 애매한데? 다시 이거 뒷 엄마. 자, 이 몰려올 때 메가나이트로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자, 메가나이트는 이렇게 써야 제맛이죠. 이렇게 찍어야 제맛이지, 메가나이트는. 자, 낚시꾼 한번 써놓고. 자, 근데 오른쪽 페카 나오면은, 아, 이게 페카가 페카가 빡센데? 자, 일단 저 페카를 엘바로 한번 잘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힐스까지. 자, 엘바로 페카 한번 잡아보고요. 엄마 마녀 이렇게 좀 넣어볼게요. 자, 번개대기. 번개대기. 어, 뭐야? 와, 오른쪽 그냥 힘으로 밀어버리는 거 보소? 자, 아, 상대방의 클랜명이 굉장히 익숙합니다. 자, 일단은 대기를 좀 해볼게요. 상대방이 해골을 갈랐는데, 자, 낚시꾼. 아, 이거 낚시꾼 먼저 쓰는 거 살짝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살짝 상대방이 지금 석궁 냄새 좀 나거든요, 지금? 자, 이거는 석궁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하고 여기다가 엄마 마녀까지 한번 붙여볼게요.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좀 활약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요거 엄마 마녀가 지금 딜 넣은 딱 저 정도까지가 활약의 전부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상대방은 얼토석이죠. 자, 해골이 있다는 거 생각을 좀 해야 되고, 이 엘바로 기사랑 얼법을 싸먹으면 굉장히 좋다는 거, 그 정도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법 써보고요. 제가 이제 번개도 있고 메나도 있기 때문에 석궁을 수비하는 게 모르겠어요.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자, 낚시꾼으로 좀 천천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힐스 넣고요. 해골 없거든요, 지금 상대.
자, 이러면 상대방 지금 살짝 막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이거 못 막지 않나? 이 낚시꾼 딜 엄청 들어가요, 이거. 아, 이거 상대 토네이도 실수까지. 자, 이러면은 굉장히 상황 좋아졌고요. 자, 이러면은 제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엘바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뭐 로켓으로 수비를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할, 어떻게 할까? 자, 이러면은 자, 엄마 마녀 뽑아가지고 해골을 돼지로 바꿔주면은 이 돼지들이 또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자, 이러면 엄마 마녀 딜 또 들어가죠. 자, 이번에 이제 석궁 타이밍 세게 나왔기 때문에 자, 이 번개 대기. 자, 상대방 석궁을 안 씁니다. 석궁을 만약에 쓰더라도 제가 번개로 수비를 하면 되거든요. 자, 어, 엘바 뒤에서 한번 갈라볼게요. 천천히. 자, 사실 이제 번개 누적딜만으로도 게임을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엄마 마녀 한번 뽑아보고요. 자, 상대방 로켓을 쓸 수 있지만 여기 메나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이거는 번개로 뚫어봅시다. 요렇게 빵빵빵. 좋아요. 돼지들 뽑히면서 타워 마무리. 굉장히 강력하죠, 덱이. 메나랑 엘바가 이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물론 이제 이번 판은 상대방 플레이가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다음 판으로. 상대분이 막 그냥 못하는 분은 아니고, 예, 여기 배지가 이렇게 있는 분이에요. 자, 아마도 막판이 될 수도 있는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야, 라바. 아, 이거 라바 어려운데? 이 라바 잡을 게 이거 일법이랑 엄마 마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공중이. 이 특히 이게 라바가 파볼 있는 라바면 진짜 어렵거든요? 자, 일단은 좀 볼게요. 아, 와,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번개로 막아야 돼. 이 진짜 노답이야, 이거. 이렇게 안 막으면 이거 못 막아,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뭔가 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laughs> 안 이러면은 수비가 아예 안 돼가지고. 아, 야, 잠깐만. 지금 코스트 많이 밀리거든요? 자, 일단 상대 인드 라벌인데 고갱도 있네요? 어, 뭐 해골 군대도 있네요? 해골 군대? 잠깐만, 고갱이랑 해골 군대가 지금 빠졌으면은 그러면은 이 엘바 노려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자, 이거 상대 라바 만약에 뽑으면은 바로 그냥 엘바 달려보겠습니다. 자, 가요. 이 막을 거 없을 것 같거든요, 왠지?
그치, 고갱이랑 해군이 둘 다 빠졌는데 엘바 막을 게 없지. 아이, 근데 아예 아예 막질 않네, 아예 그냥. 자, 이거는 근데 아, 이거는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좀 고민이 드네요. 아니, 이거 수비를 할 수 있냐 애초에? 자, 이거 힐스까지 하면은 되니? 아유 아유 아유, 한 대 맞았다. 야야야. <clears throat> 아우, 야야야야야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육백이십이. 아, 이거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 있니? 버틸 수 있나 모르겠네. 이거 이크라운 싸움은 안 될 것 같고 해골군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해골을 썼어요 지금. 해골을 썼다는 거는 엄마 마녀 였다 뽑으면은 그림이 좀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자, 일단은 이거 일 법 요렇게 한번 해주고, 잠깐만, 일 법 잘못 놨다, 잘못 놨다. 일 법 였다 놓으면 안 됐어. 아, 이거 못 지킨다, 못 지킨다. 야, 이거 노답이야. 이거 지킬 생각 하지 말고 이거는 공격을 가자. 공격을 가자. 이거는 지키려고 하면 노답이야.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는 거야! 가자! 자, 일 법! 일 법으로 자르고, 힐스도 그냥 여기다 넣어가지고 해주고, 엽! 이 돼지 부대의 강력함. 자, 아마도, 아마도 진짜 막판이 될 수 있는 게임. 자, 일단은 나무꾼 확인. 상대방이 나무꾼의 배드예요. 골렘 냄새 좀 나죠? 자, 골렘 냄새 약간 나고, 아, 이거 엘바를 찍을 수도 있, 아, 메나를 찍을 수도 있지만 안 찍을게요. 아까 전에 메나 되게 당당하게 찍었다가 터졌던 게임이 있어가지고 조금 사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요렇게 조금 처리를 해주고요. 이거 한번 엘바 뽑아볼게요. 아, 이거 상대방 타이밍 엇갈렸거든요 지금. 이러면은 타워 하나 줘야 돼요 상대방. 아, 나이스 타이밍. 이러면은 완전 이득이거든요. 저 엘바가 골렘까지 잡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은. 야, 이거 게임 터졌는데 이거? 이거 게임 터진 것 같죠? 자, 메나 해가지고 나무꾼 잡아줄게요. 잠깐만, 여기서 엄마녀 뽑으면은 이거 막을 게 없어 상대방이. 번개? 어, 번개 안 쓰고요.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요. 야, 이 게임이 이렇게 터진다고 이게? 천백육십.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요런 데다가 낚시꾼 하나 놔주면은 무난하게 막히거든요. 지금 골렘 없으니까 낚시꾼 써도 돼요 그냥. 자, 이러면은 저 폭탄병까지 원 플러스 원 너무나 맛있게 꿀꺽 감사합니다. 자, 이제 상대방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되는데 안 내고 한번 기다려 볼게요. 상대 골렘? 반대 바로 갑니다. 자, 해골무덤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바통을 굴렸는데 해골무덤 멀리다가 썼고, 자, 이러면은 상대 안 막으면은 이것도 깨지거든요. 푸세타워. 아, 깨져요, 타워. 자, 이러면은 메나로 수비를 하고, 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자, 보세요. 여기다가 낚시꾼을 이렇게 뽑아주면은 킹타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걸, 이거 좀 강력한데? 찍! 아우, 야야야야. 이, 어, 상대방 좀 강력한데? 아, 상대 복제였군요. 복제 좀 강력했고, 상대방. 자, 어쨌거나 지금 제가 타워를 두 개 깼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자, 이거 잘라주고요, 빠르게. 자, 이거 엄마 마녀 뽑아주고 찍! 해주면은 돼지들이 나오면서 몸빵하면서 수비가 되거든요. 자, 요렇게 게임 마무리. 자, 아마도 진짜로 막판이 될 수도 있는 게임. 행운을 빌어요. 행운 빌어요. 자, 이 덱이 아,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지금 써보고 있는데 어, 진짜 강력합니다. <laughs> 아, 이게 재밌고 굉장히 강력해요. 자, 일단은 이득충을 좀 해볼게요. 상대 어떤 덱인지. 자, 이 덱이 두 배가 되면은 진짜 두 배로 세지거든요. 근데 두 배 전에는, 두 배 전에도 세긴 한데, 아, 이게 두 배가 되면 더 세지는 느낌이라 저는 이득충을 뭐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뭐 그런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 안 내네요. 골렘인가? 자, 이게 선 엘바 하는 거는 좀 도박수이기 때문에 바통을 놓고 펠 한번 볼게요. 자, 상대 일법인데 일법에 눈덩이 나왔거든요. 자, 일법 눈덩이의 바통. 살짝 렘라 느낌도 좀 있고요. 자, 저 일법 흘려볼게요. 일법 수비를 안 하네요. 자, 그럼 이득충 더 합니다. 자, 상대 왠지 그 메나렘라 느낌이 좀 있는데, 아, 친구야, 와우 하지 말고 뭐라도 하나 좀 뽑아보면 어떨까? 뭐라도 좀 하나 뽑아보면 어떨까? 지금 우리 둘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낼 거 없을 때는 엘바를 갈라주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자, 상대 메나. 왠지 메나렘라 맞는 것 같거든요. 일단 왼쪽에 엘바 뭐로 막는지 볼게요. 도둑. 자, 덱은 이제 거의 확정이 됐죠.
야, 근데 아, 저거 도둑 한 대 맞지 않나 저거? 저러면은? 아, 살짝 기분 나쁜데 이거? 자, 요렇게 해주고 뒤쪽에서 메가나이트 놓고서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아, 야, 타이밍. 저 왼쪽 반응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상대 인드 역시나. 자, 그러면은 일법 놓고요. 번개 준비. 근데 상대 어차피 메나 나오거든요, 이거? 어차피 메나가 나와가지고. 자, 엘바 찍어볼게요. 힐스까지 한 박자 늦게 힐! 오케이! 자, 요러면은 힐이 굉장히, 자, 엄마마녀. 여기서 엄마마녀 일법까지 찍! 자, 돼지부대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돼지부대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돼지부대가 좀 뽑힐까? 돼지가 좀 뽑힐까? 돼지가 좀 뽑혀야 되는데, 돼지가 뽑힐까? 아, 야, 아, 이거 메나가 아니라 이거는 엘바를 뽑았어야 되는데. 아, 어, 뭐야, 잠깐만. 근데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끝났니? 끝났네? 아, 뭐 이렇게 게임이 한 번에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끝나버리는. 왜, 왜 이겼지? 자, 게임을 좀 돌려봤는데, 아, 이 덱이 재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화끈해요. 이길 때 진짜 화끈하게 이겨버리고요. 질 때도 화끈하게 지고요. 아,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이제 이 영상 찍으면서는 무덤덱을 못 만났는데 무덤덱 상대로 정말 강력합니다. 엄마 마녀가 돼지를 막 찍어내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그랜드를 한 세 바퀴인가 돌렸는데 아직도 무덤을 한 번도 못 만나가지고, 아, 요새 무덤덱이 픽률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엄마 마녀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이제 골렘이랑 일자덱도 굉장히 할만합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이 엘바랑 메나가 강력하기 때문에 힘에서 밀리지 않는 뭐 그런 힘싸움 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화끈한 한방 원하시는 분들 한번 이 덱으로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